아 진짜 이게 말이 되나? 안녕. 얘한테 끌려가면 어떻게 해야 되지? 죽겠지, 멍청아. <laughs> 뭐야 이거 씨 뭔데 <laughs> <근데> 이거 잠깐만 <laughs> 뭐야 이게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 이씨 대학 했는데 뭐야 뭐야 이거 맞아? r e q s t r e UAV is on station 뭐지 저게? 그렇지? 아, 그냥 수집이 같은 거구나. 나 혼자 내 죽겠네. 죽자, 그냥. 어차피 기다리는 사람이. Here. Tomato! Found some armor here. kill will mark you as a bounty target for other squads moderate n e 야, 사아왔다사아왔다사아왔다사나 왔어요 집중해 집중하라고 아이 쏠라 그러는데 화면이 래막다게 사람있다 싸우신대 가먹어아 제발 뒤에서 쏘는데 왜요 없니 굉장히 당황스럽다 나 뭐야이거 맵바 맵바 맵보라고 나 따라가지말고 죽여, 죽여 마무리해고 아개 <liberality> 에, 제가 먹으라고 알았어요. 애들부터 잡아, 애들부터 어, 어... 음. 어... 시바 체험 나간다. 미지다부해 그만 아 차형이 아니구나 아씨발 깜짝이야 아욕좀 그만해라 진짜 아 하나 더 있어 뭐? 뭐 빨리 안 잡으면 우리 사람한테 죽는다 이거 그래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우 나 죽겠는데? 나 부활 없다 아나 부활 없다 나 얘기했어 다국제 먹어라 あっ、うまい、どんちゃん。お前に、たんやん。あ、どうも、知れません。 get come on we have active field upgrade here 될 같은데? 갑시다 네. 그럼 여기 점화할게요 핑..핑에 있어요 핑에 팝핑 위한명 아래 한명위한명 어디 왼쪽에 있어요? 주명 레이더 썼어요. 위에, 위에 두 명. 일었다. 아래 있다. 제 뒤에 하나도. 네. 이팅 네. 어디 갔지? 나 아, 나왔구나. 가까스로요. 같이 같이 좀. 에 잠시만요. 예식 사서 많이 해야 되는데. 에이. 지금 잠시만 저기 밑에 시체 두개 생겼거든요. 사람인 것 같은데, 일단은 배로 진입. 아, UFO를 쏘지 말고 저걸 먼저 죽일까요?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이쪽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 어, 저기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있네요. 오케이, 배고 어, 갈게요. UFO 나중에 잡고. 와중에 어. 다 예. 잡았네. 저 애들이 쏘는 것 같은데, 저밑에도 쏘네. 지금 발... 여기. 여기. 저, 라스트 지금 빨갱 여기, 예, 라스트 빨갱. 뭐야? 오케이. 잡았어요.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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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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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핑. 있다고? 아, 있네요. 세트스어 어. 프렉. 어, 다운. 아, 다운 아니고. 에픽. 왼쪽 사람, 오쪽 사람? 왼쪽 사람? 왼쪽 사람? 바로 왼쪽, 왼쪽 사람? 바쪽사로 왼쪽 사요쪽 사람? 가 아빠몇개 <목소리도> 없으면 그냥 받아주고 가죠. 저희 딱히 해해 되는 사람 아니니까. 시간이 아니 시간이 아니고 저네 무기 상자 터치하는 애들 장장갑 상자 아 장갑판 여개버려는데 아무도 네아 여기 있네. 아이 어무 무슨 무 이제 네. 이거 꽤 차가 박설나이 직전인데? 허헣 약간 들이 만기만 하면 되니까 오케이 혈색이 불렀나? 안 불렀어 야죠 아직 안 불렀어 아, 바로 컷겠스 여기서 내려도 될거같아 내릴게요 여기 그래 어, 어딨어? 뭐 붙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Coming... 이거 무기 상자 핑좀 지어줄래요? 안 보여 안 okay. 보여서 그래 예 네. 네. 아 이거 쥐어도 아, 계속 보이나? 여러 명이다 다운 알쇼 프랙 백업 백업 다운 뭐? 더 거야 이거 유령이었어요 방금 유령 상자 네다 잡으셨나? 오케이 어, 제가 잡은게 아니 우리 내가 앞 e 있던게 유령이 g 네유령 o u in there. You're going to p u 육 h 은없 u r 뭐 우기상자 내가 안 먹었네? 네, 어. 오, 응. 스트릭 필요하신가요? 저킬스 어.. 아무도 어, 안 필요한가? 여기 전공 뒤인데 죠 right, 여기도.. 눌러왔어요? 고있어 확인 확인 아.. 내 응. 아, 네, 어, 친구야 Hey, Totem, can you, uh, you, if you want, get it? This one. And I'm talking about the GPU. Yeah, and you can get the Rampo too. If you need. Never mind. Oh. Okay. I it again. 여기도 yeah, 올라가지 올라가는게 0 h oh, 이 하나 있데 어, 저기서 쫄까요? 아네리시 쟤1 h 그 파갑.. 파갑이였어 파저 폭풍.. 달려게요 개피 아.. 거의.. 거에예 목숨 비 정리비. 정리비. <laughs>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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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어, 사람 어, 오케이 붙을게요 이에 사람 오케이 다운이래 힘이네요 네? 쟤네들 한명아 되세요, 한명 이거... 신문에 써야 될것 같은데 일단은 아, 저거라고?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뭐야 아곧 저희가 이거 UAV 다시 키면 돼요 이렇게 시간 끌다가 <laughs> 보이진 않아요. 안에 있는 거 같아. 아래 있네. 아래 있네. 아래 있네. 란. 예, 유면 다시 킬게 확인. 확인. 핑해. 두 명인가? 핑. 저 백업 야 백업. 백업. 아, 갑니다. 갑니다. 아, 기다리는 중. 유에킬게아 아, 그냥 오세요. 지금 두 명이에요. 얘 예? 마지막인 거같아 저 지금 가둬놨어, 애들. 어디로, 어디로 가죠? <laughs> 거울이 여기 핑행증은 거, 그, 아우. 와, 여기가 무엇을? 피행은데길 있어요. <laughs> 저 지금 보 때문에 봇때매... 건전를 못해. 뭐야? 잠깐 좀버텨미다 잡은 것 돼? 같은데? 예. 오! 아. 오! 으 어? 탔다! 탔어! 탔어! 레어 레전드 전드어전드레전 어니다 또. 오 이거 사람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에요. 네네네네. 일단 금고. 이거 핑 클리어하시고 뒤에 뒤에 봐야 돼 이거. 핑지오 핑뭐 예. 뭐 없는데요? 아 그거를 그아 그거를 해야지 된다고 그러는데 일단 지금 다행히 죽어요 이거 와야 돼. 아이고. 아 지뢰들 찰나 했는데. 일단 앞으 지뢰들 지났어. 그래도 무조건 땅따. 앞으로. 둘째로 셋째. 네. 내가 보고 있어. 내가 살릴게요. 예. 근데 봉고 열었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그래요? 일단은 예. 네. 다시 볼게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저도. 네네네네. 아 어, 그러네. 이거 뭐 없는데? 뭐야? 심장을 이게 심이 총이 심장이야? 어, 이 어, 총이 어, 심장인데? 총이... 뭐야? 이게 뭐? <laughs> 아니 뭐, 금고에 뭐, 뭐, 있는 뭐, 뭐, 걸다 뭐, 꺼내, 꺼내면 다꺼내 되나봐요 그냥 어떤 총이요? 어. 그, 아니 총이 그냥 쓰레기 총인데 so 그냥 끼, 뼈, 꺼내니까 심장 찾았다고 뜨는데 그냥 이런 총이요? 그냥 바닥에 있는 거 그냥 이런 총? 그러니까 금고 안에 그 에에. 총이랑 여러 개 있잖아요 에에에에에에에에. 그냥 그걸 다 꺼내니까 심장 찾았다고 떴어요 어 잠깐만 나한테 이게 있다 네, 뭐야? 형, 아니 그 금고에 아니, 아무 잠깐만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네 이게 금고에 없었는데, 금고에 생겼어요? 없었... 아니, 아니, 금고에 없었어. 아니, 그니까 가방에 갑자기 생겼어요. 예, 네, 맞아요. 불안하게 왜 일로 와? 어, 어... 음... 차, 차, 차... 여기. 어, 뭐야? 알았 네, 차 타서요. 차에다가 그냥 경고 걸겠어요. 어, 아파. <laughs> 안 어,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장갑판을 사 와야 될거 같은데. 제가 갔다 올게요, 그냥. 잠깐. 지금 저희가 어 오실 수 있죠? 음... 뭐... 야, 야, 뭐야 <목소리> 사람이야 뭐야 사람이네 아이고 이거 구출작전이야 이거? 이게 어, 무슨일이에요 이거 <목소리> <목소리> 앞에 바뀌었어요 앞에 바뀌었다고? 아, 바뀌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차 몸 쳤어요? 아, 네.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인가요? 네네, 그러 쥐어. 일단, 복부터, 천천히 해야 되겠네. 아이씨. 저 포트 바로 달릴게요. 아 사람 있어요 네 네네네 들켰어요 바로 앞에 두, 두 번째 칸 앞에 몇 명이죠? 3명 빨... 어 이거 안 좋아 안 좋아 지금 안 내렸어요 아직 안 내렸어요 내렸어. 아 이거 지금 제가 죽게 생겼어, 생겼어. 오둘 다운 둘 다운. 셋 다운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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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ás